안녕하세요, 실버씨입니다. 요즘 대암씨가 니케 1주년이라고 그렇게 영업을 했는데 제가 100뽑 주면 함이라고 했거든요. 근데 대암씨가 100뽑이면 60뽑, 60 현금으로 60만원인데 주겠냐고 라고 했는데 진짜로 주더라고. 그래서 <laughs> 나는 할 수밖에 없게 되었고, 일단 제 본캐고요. 오늘 업데이트 했고 지금 본캐 상황이 불법 이륙이긴 한데 innocent 적고 일단 뽑기를 해야 되거든요.
나 근데 1뽑에서 볼륨 뽑긴 했음 아까.
자, 4번 나갔다 올까요? <laughs>
자, 세 번 나갔다 오십시오.
3번? 오케이. 한 번, 두 번,
하나, 오. 두 번,
세 번,
세 번, 두 번 더 나갔다 오십시오.
두 번 더 나갔다 오라고?
예.
한 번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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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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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하는데 왜 시스템이 이거 버퍼링 걸려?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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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지금 하는데 버퍼링 왜 걸리냐고!
아, 이렇게 맞나?
지금이야, 지금이야, 지금이야.
아니, 지금이라고 하자마자 버퍼링 걸린 거 실화임?
자, 두 번 땡기십시오.
한 번, 두 번,
한 번 더 땡겨.
세 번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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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
아! 아!
안 돼!
오!
아!
와, 진짜.
왔다, 왔다, 왔다.
와, 1뽑!
안녕, 안녕, 안녕.
과연? 와, 테트라.
테트라인데요?
뭔 근트라요.
뭔 근트라요.
흰색, 분홍색, 검은색.
볼륨인데?
와.
와, 씨발, 허벅지 개좆된다.
답인데?
그냥 냅뒀다가 나중에 쓸.
그냥 모집도 10뽑 있는데 지금이다!
가자, 가자.
알겠어, 왜 렉 걸리냐고. <laughs>
지금 동접자 많아서 그런 듯.
방송 많이 켜서 그런가? 한 번, 두 번, 지금! 헐.
아.
헐! 와, 게임 개매운데?
김실버, 딱 들으셈, 딱 들으셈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한 번 나갔다 와.
한 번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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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
지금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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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제 여기서 네 번 땡기셈.
아니, 근데 대암씨는 <laughs> 어떻게 한 번에 레드 후드 뽑은 거야?
네 번 땡기셈.
한 번, 두 번, 세 번,
유은재 토테미즘을 가장 잘 믿었기에 성공한 거다.
그럼, 그럼. 내가 그걸로 얼마나 많이 뽑았는데.
네 번.
지금!
지금!
와.
와, 똥게임인데?
와, 믿음이 부족하다.
아직 믿음이 부족하구나.
지금인 듯?
오.
아, 너무 맛없게 까는데.
무심한 지금인 듯? 무심하게?
지금인 듯?
무심한, 관심 없는 척.
무심하게 상자 까기? 관심 없는 척.
한 번, 두 번,
레드후드 흥! 나도 너한테 관심 없거든? 네가 온다면 내 마음을 놓아주긴 할게.
세 번.
일단 마음 한번.
어! 그렇지!
오! 가자! 가자!
아니, 근데
약간
가자, 가자, 가자.
아침이라 텐션이 낮아서 그래.
레드후드의 차가운 마음을 뽑기에 담기? 좋은데 김실버.
아, 뽑기.
몇 번인데? 6번이야?
자, 6번째인 것 같은데?
차갑게 뽑기 좋은데.
3장, 4장, 여기까지. 자, 필그림!
가자, 필그림 제발!
필그림!
아이, 뭐야, 엘리션이야!
아, 일리시오.
야, 무슨 엘리언이야!
마스트? 오!
뭐야?
오.
<laughs> 대암씨가 마스트 하니까 마스트 썼는데?
맞췄다.
마스트 성능캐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픽업 맞냐고. 둘.
지금 지금 지금
아, 근데 어쩔 수 없는 게
지금, 지금, 지금!
지금 지금 지금
이게 어쩔 수 없는 게 필그림 확률이 1%고 나머지 SR 확률이 3%임.
세 번 땡겨.
세 번.
4장 중에 한 장이 필그림이라는 뜻이지.
한 번, 두 번, 세 번,
과연?
한 번 더.
네 번,
한 번 더.
다섯 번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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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어!
가자!
안 돼!
아니!
오! 야, 이 집 잘 뜨는데?
두 번째. 제발!
제발 필그림 가자!
필그림 필그림
제발!
필그림
필그림 필그림.
레드후드!
가자!
필그림.
필그림 가자!
필그림! 제발! 아!
야, 필그림!
필그림!
과연? 설마 모던이야?
설마 못 얻냐?
설마. 아, 레드후드!
아, 오!
아!
와, 레드 후드.
나 이쯤 되면 믿으십시오.
승리했다. 아,
야,
믿습니까?
재밌었다. 믿습니다.
아니
가자.
지금인가?
이게 한 번씩 직감이 왠지 지금인데 싶은 순간이 있단 말이야. 근데 매번 그럴 때마다 김대함이 좋은 걸 뽑더라고.
지금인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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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, 두 번,
가자, 가자.
한 번 더 땡겨.
세 번,
한 번 더 땡겨.
네 번,
한 번 더 땡겨.
다섯 번.
지금 지금 지금.
어! 아니, 아니,
와!
개잘 뜨네 그냥.
아니, 아니, 미쳤네.
야, 뭐임? 진짜 버그인가? 아니, 보라색 맞음?
아니, 나 지금 다 변동한 중인 것 같은데. 필그림 떴냐?
자, 모더니아 나와주세요.
오!
야, 필그림!
필그림! 모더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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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모더니아! 어.
오!
와, 레드후드
레드후드 1돌.
아니, 이 레드후드.
28.
레드후드 1돌.
그 레드후드는 나한테 줬어야지. 아 진짜.
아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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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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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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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도전!
지금 가자!
네 번 땡기셈.
도전!
아니야, 바로 열어.
바로 열어!
과연?
아!
아!
마지막에.
네, 이 정도의 레드 후드 1돌 많이 먹었다.
아, 지렸다. 이거 뽑게 가겠습니다. 이건 뭐야? 가자. 이거는 뭐 조금 편하게 뽑아도 되지 않을까?
멸망해버렸다.
그래도 멸망은 했지만
그래도 앞으로 100뽑, 그래도 앞으로 100뽑 더 준다는 거 아니야?
두 번 땡기고 여세요, 실버씨. 두 번.
어?
이 모든 것을 홍련이 쉴드 쳐주고 있다.
한 번 더. 지금.
홍련 쉴드.
아니.
쓰레기. 비읍.
좋았어. 이제 스토리나 보러 갈까요?
토끼씨, 당근 먹으러 갈까요?